다음 주 주일부터 교육관 신축 기간 동안 특별기도회를 했으면 하는데 여전도회에서 주관하는 게 어떨까 해서요.
어머, 그거 좋겠네요. 제가 다른 회장님들하고 상의해 볼게요. 네?
사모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강 권사님.
네, 교육관 신축하는데 애 아빠가 책상을 기증하고 싶다고 해서요.
아유, 감사한 일이죠.
참 여보, 우리 교회 교육관 신축공사 다음 주부터 시작한대요.
벌써 그렇게 됐나?
근데 여전도회 주최로 특별기도회 좀 했으면 좋겠다고 사모님 말씀하시던데.
그래?
네.
당신 또 바빠지게 생겼네.
그러게요. 근데 특별기도회 이런 거 말고 뭔가 좀 다른 데에 내가 보탬이 되고 싶은데.
그동안 엄마 아빠 꾸준히 건축헌금 내셨잖아요.
아, 얘는 헌금하고 그런 거 말고 뭔가 좀 이렇게 특별한 거 있잖아. 예를 들면 그래, 강 권사님은 그 책상을 기증한다 하시더라고.
아, 그럼 엄마가 공사에 직접 참여하세요. 벽돌이라도 나르면 되죠.
그거 좋은 생각이다. 응?
말도 안 되는 소리. 당신이 거기 가서 뭐래? 집만 되지. 벽돌 나르는 것도 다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당신 그냥 기도나 열심히 하세요, 신권사님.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 그 맨입으로 돼, 그냥 맨입으로 돼.
아, 이수희 씨, 김중배 씨.
예.
두 사람은 취미가 뭔가? 아, 저 수다 떨기 그런 거 말고.
아, 뭐, 저요?
먹는 거지?
네, 딱 하시네요.
저는 저 부장님하고 취미가 같습니다.
아, 그래? 그럼 당신도 뭐 등산, 낚시 이런 거 좋아한단 말이야?
그럼요, 그럼요. 제 인생 최대의 목표가 에베레스트 등반입니다.
아, 그래? 그럼 뭐 내일 나랑 산이나 같이 갈까?
아, 등산 좋죠. <laughs> 아니, 왜 옛말에 그렇지 않습니까? 지자요수요 인자요산이라. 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좋아하고 어진 사람은 산을 좋아한다. 그러니까 부장님은 이제 물도 좋아하고 산도 좋아하시니까 지혜로우시면서 인자하시기까지 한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아, 그게 또 그렇게 되나? <laughs> 이순 씨 당신은?
네? 예, 전 지금 산에 올라가는 걸 참 <clears throat> 정말 좋아합니다. 예.
아, 그래? 아, 잘 됐네. 그럼 말이야, 내일 우리 셋이 저 산이나 한번 같이 타자고. 어?
그래. 아, 예.
암튼 난 등산이라면 아주 질색이라고.
말도 하지 마라, 말도 하지 마라. 나 군 3년을 강원도 오대산에서 보냈는데 내 아주 그냥 등산이라면 내 아주 치가 떨리는 사람이야. 치가 떨려.
치라니 에베레스트 등정이 꿈이라며?
아이 그거야 저기 부장한테 잘 보이려면 몸으로라도 때워야지 어쩌겠냐. 아이, 참.
아, 참 정말 걱정이네. 그래.
아, 근데 당신 진짜 괜찮을까요?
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이번 기회에 어떤 사람인지 내가 아버지 단단히 한번 보여주고 오겠어.
아이고, 이는 평소에 뒷산도 한번 안 오르는 사람이 뭘 단단히 보여줘. 아무튼 조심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나도 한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니까.
아빠 근데 몇 박 며칠 가시는 거예요?
몇 박 며칠은 끔찍하게. 그냥 오늘 갔다 오늘 오는 거야.
근데 짐이 이렇게 많으세요?
어? 이 산이라는 게 말이야 언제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몰라서.
다 먹을 거랜다.
그럼 내려오실 때는 배낭 가볍겠네요.
그렇게 되겠지? 어, 그래. 수고했어. 어차. 자, 여보, 그럼 내가 다녀오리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조심해요. 아무튼 안전이 최고야.
어.
가요.
다녀오세요.
잘해야 돼. <laughs> 와, 멋지다. 이별. 야, 이거 괜찮네. 응? 야, 이거 공이야 다리야. 어머, 이거 이렇게 해서 공이 들게 돼. 어머, 어떡하냐. 아우,
아니,
어머, 어떻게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아니, 제가 한 달을 꼬박 걸려 만든 공든탑을 무너뜨리셨군요.
그러게 말이에요. 제가 작품에 너무 심취해갖고 감동을 받다 보니까 어떡해요.
옛말에 공든탑이 무너지랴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공든탑도 무너질 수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됐습니다. 덕분에 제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네?
돌을 좋아하시나 봐요.
아, 제가 저기 돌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 교육관 신축을 하는데 뭔가 좀 특별한 벽돌을 제가 이렇게 기증하고 싶어갖고요.
아, Jesus Christ.
네, 이 벽돌, 아니 그러니까 이 작품을 좀 살 수 있을까요?
작품은 돈으로 사고 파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작품은 돈으로. 죄송합니다. 아우, 제가 신뢰를 범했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냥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하나님의 자식입니다. 성전을 신축하는 좋은 일에 쓰시겠다는데 기꺼이 제가 작품 기증하겠습니다.
네, 진짜요?
제가 심혈을 기울여 만든 이 공든탑을 사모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쓰인다니 제 영광입니다.
아니, 이 작품을 기증해 주신다면 제가 감사히 잘 받을게요. 근데 정말 돈은 안 드려도 되는 거예요?
작품은 절대로 사고 파는 게 아닙니다. 다만
다만
점심값이나 조금 주고 가시면 제가 감사히 받겠습니다.
점심값은 네, 그죠. 후.
아이고, 아이고, 벌써부터 힘드네.
아이, 자, 왜 이렇게 늦게 와?
아이, 짐이 좀 무거워서요.
이수일 씨 무슨 뭐 에베레스트 산 올라가요?
예? 아, 아니요.
근데 뭐 이렇게 짐을 잔뜩 싸가지고 왔어?
예, 제가 이거 뭘 먹으면 그냥 금방 배가 꺼지는 스타일이라서요.
야, 이 친구가 아직은 이 등산 초짜라서 그러니까요. 전문가인, 예? 이해하죠? 예? <laughs>
아이, 그래, 잘났다 그래.
자, 출발합시다.
가시죠.
예.
아, 진짜 좋다.
예, 아, 정말 공기 좋습니다.
봐, 오긴 잘했지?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아니, 어쩜 이렇게 그냥 날아다니세요, 그래?
아, 좋다. 이 사람은 몰라.
예.
아.
아이고, 뭐 얼마나 걸었다고 벌써 먹나 그래. 아니, 그리고 마셔봤자 갈증 해소에 도움 안 되는 탄산음료 뭐 이렇게 갖고 왔어?
아이고, 그러게 말입니다. 아유, 참네. 어? 아, 부장님, 저기 저 약수터가 있네요. 제가 얼른 가서 약수물 떠오겠습니다.
<laughs> 그래, 그래.
부장님, 여기 있습니다. <laughs> 잠깐.
아유. <laughs> 아, 역시 산에선 말이야, 이 약수물 이상 가는 게 없어요. <laughs>
부장님, 이 초콜릿 한번 드셔보십시오. 우리가 올라가려면 아직 멀었지 않습니까? 이 에너지를 축적을 시켜놔야죠.
그래, 그래, 그래. 센스 있어, 센스 있어. <laughs> 센스 있어. 아이고, 이거 참. 됐네. 응.
야, 역시 부장님이 그냥 너무 잘 올라가시네요.
뭐 이 정도야 뭐.
아,
<laughs> 야, 이 뭐 그냥 아, 빨리 좀 와. 그 이수씨 배낭에 뭘 그렇게 잔뜩 넣은 거야? 먹어도 먹어도 줄질 않아.
예, 저 혹시 몰라가지고서 이 모포랑 이 갈아입을 속옷이랑 또 뭐 기타.
갈아입을 속옷? 당신 산에 처음 와보지?
아닙니다. 이래도 저 군대 시절에 그 산악행군도 해봤습니다, 저.
산악행군했던 사람이 왜 이렇게 처져?
글쎄요, 근데 예, 전 근데 항상 이 중간에 이 퍼져가지고서 이 구급차에 실려서 <laughs> 내려왔거든요.
아유, 부장님, 저는 말이죠. 이 군 생활하면서 이 산악행군 때 단 한 번도 이렇게 퍼진 적이 없습니다. 제가 얼마나 산을 잘 탔으면요, 제 별명이 날다람쥐였습니다.
그래? 내 별명도 날다람쥐였는데. 야, 우리 참 닮은 점이 참 많네.
아, 제가 영광이죠, 영광.
<laughs> 자, 조금만 가면 정상이니까 어서들 올라갑시다.
빨리 좀 와라.
아유, 다 온 거죠, 부장님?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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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이제 여기서 점심을 먹고 내려가지 뭐.
아, 그럴까요? 아, 저 부장님 김밥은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이, 그랬어? 아이, <laughs> 아이, 진짜 마음에 들어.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이고, 아주 아주 식당을 차렸구만. 식당을 차렸어.
부장님, 자, 이쪽으로 좀 앉으시죠. 예.
아이, 됐어요.
아, 자리하세요.
부장님, 저 이수일 씨 성의가 있는데 같이 드시죠, 뭐.
그래.
<laughs> 제발 앉으세요.
아니, 뭐 야유회 왔어, 야유회.
아, 자, 예, 예, 아, 그래.
아유. 아이, 이 사람 참. 아이, 그래.
맛있으세요?
아이고, 이게 조그만 게 무겁네. 아이고, 허리야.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뭐야 이거?
안녕히 계세요. 응. 어. 잠깐. 어머, 내 공든탑. 어머. 아니, 내 공든탑. 어? 얘 어디 갔어? 얘. 응? 아니, 제가 왜 저기 있어? 아니, 저기 아저씨! 아저씨 가만! 아저씨!
자, 우리 내려가는 건 말이야. 이 계곡을 따라서 내려가자고.
아, 좋죠, 부장님. <laughs> 아, 부장님. 아, 근데 여기 우리 저 <laughs>
그냥 냅두고 그냥 가.
아유, 친구인데 어떻게? 잠시만. 아, 이거 봐. 아, 이거 봐. 아, 내려가야지.
응, 응, 응.
우린 내려갈 테니까 당신 여기서 한 잔 푹 자고 천천히 내려오라고.
부장님, 아니 이 산중에 나 혼자 남아 있으라고요. 아유, 부장님 너무하십니다.
아, 그럼 빨리 따라 내려오든가. 아, 참.
얼른 와.
아유, 지겨워. 아유, 지겨워. 아유.
자, 여기 조심들어 여기.
예, 예. 아! 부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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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장님, 괜찮으세요? 부장님! 어디?
빨.
발이요? 어디 발? 어디?
아, 이쪽 봐, 이쪽 봐.
어디?
아!
아이고,
아이고, 아니, 넘어지시면서 발을 삐신 모양인데.
아, 이거 어떡하나. 이봐.
아, 저 자네 저 파스 같은 거 있어?
아, 파스가 어딨어 지금?
아, 이거 먹을 거만 챙겨오지 말고 약 좀 챙겨오지 그랬어.
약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정말.
아니, 이게 산속이라서 이게 핸드폰도 안 터지고 어디 연락도 못하는데 어떡하지 이거? 응?
이봐, 이봐, 이봐. 그런 말이야. 일단 자네랑 나랑 교대로 부장님을 업고 내려가자고. 어?
뭐 업고? 아, 그냥 내려가기도 힘든데 업고?
아이, 사람 시끄러. 부장님, 일단 엎으세요 일단. 자, 일어나보세요.
미안해.
살살 한번 일어나보세요. 자, 부축해. 어디 견딜만 하세요? 예.
미안해.
일단
그 배랑 벗어.
어머, 아저씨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저씨 아까 소파 앞에 벽돌 5장 그거 이렇게 쌓아놓은 거 아저씨 가져가셨죠?
어? 저는 그냥 그거 버린 건 줄 알았는데.
아니, 버리다뇨. 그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그거 지금 어디 있어요? 예?
그거 지금 이 상가 태권도장에서 격파 시험할 때 쓴다고 가져갔는데.
태권도도 격파요? 어머, 안 돼!
아줌마 뭐 하시는 거예요? 아우.
이거 내 벽돌이에요.
아니, 그게 아줌마 벽돌이라고요? 아니, 이름이라도 써놨어요?
아, 그럼요. 여기 사인해 놓은 것도 안 보여요. 사인. 죄송해요. 저기 혹시 요 밑에 트럭 밑에 거기 5장 이렇게 벽돌 있는 거 못 보셨어요?
그거요?
네.
아, 처음부터 그렇게 말씀하시죠. 아, 요 앞에 공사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이 뭐 써있다고 신기하다고 갖고 가셨어요. 아, 이건 그거랑 교환한 거고요.
예, 죄송합니다.
야, 조심해, 조심, 조심. 어?
아이고,
조심, 조심.
아이고, 그 우라지게 무겁네.
뭐? 뭐라 그랬어? 우라지게?
아이고, 참 기름 밝아가지고. 아, 좀 쉬었다 가요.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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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 사람아 좀 살살해 좀.
야, 이럴 게 아니라 우리 여기서 무슨 결정을 봐야 된다고.
아니, 무슨 결정?
이러다가는 우리 셋 다 죽는다고. 이 산속이라 밤이면 기온이 얼마나 내려간 줄 알아? 그냥 얼어 죽는 거야.
아니, 그러면 어떡해?
어떡하긴.
아, 이게 내가 짐이 돼서 정말 미안해. 근데 나 여기다 버리고 갈까? 아니지?
아니, 산 사람은 살아야지. 거머리같이 그냥 어떻게.
거머리? 말을 어떻게 그렇게 하나?
아, 괜히 그냥 산에 놓으자고 그래갖고 그냥 내가 이게 뭐 한 짓이냐고 이게 지금. 아유.
나도 저 배가 고픈데 그 좀만 나눠주면 안 될까?
그 앞에 온 사람이 왜 이렇게 말이 많나? 당신 업고 올 때 얼마나 무거운지 알긴 알아?
당신? 김중배 씨 말 너무 심하게 하는 거 아니야?
당신이 우리한테 심한 게 한 거에 비하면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
뭐야? 나 부장이야. 말 너무 심하게 하지 말어.
아, 참. 금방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부장은 무슨 얼어 죽을. 확 그냥 버리고 갈까 보다.
사람아, 아픈 분한테 왜 그래?
아, 자꾸 승질나게 하잖아. 꼴뚜기같이 생겨갖고.
어떻게? 당신 말 다 했어?
이거 봐, 수일이. 어? 우리 그만 내려가자니까. 어? 이러다 우리 다 꼼짝없이 죽어요. 내려가다가 사람들 만나면 그 뭐야 119 구급대에 신고하면 되는 거야.
사람이 어떻게 그래?
이러다가 다 죽는다니까.
이수 씨, 나 여기다 버리고 갈 거 아니지?
부장님 놔두고 우리가 어딜 가겠어요? 야, 너 진짜 가려고?
화장실 좀 가려고 그런다. 화장실.
에휴, 자. 아이고, 씨. 예, 부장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자, 예, 어떻게 좀.
고마워.
아, 저 잠깐만요. 저기 벽돌 제가 가져가신 거 어디 있어요?
벽돌이라니요?
아니, 저기 태권도 도장 사범하고 이렇게 바꿔주게 했다는 벽돌 말이에요.
아, 그 그림 그려지는 그거요?
네, 그거요. 그게 얼마나 나한테 중요한 작품인데 그거 어디 있어요?
아, 저기요.
저기, 저기. 아니, 내 공든탑이 왜 저기 있냐? 주여. 주님. 어지러워.
아, 그나저나 이 친구 화장실 간다더니 왜 이렇게 안 와? 어이, 김중배! 김중배! 아, 나 이 친구.
우리가 말이야, 우리가 김중배 씨한테 배신당한 거 맞지?
아, 글쎄요. 부장님, 근데 이 친구 저 그럴 사람 아닌데.
당신은 내가 미울 텐데 그냥 내버려두고 가지 그랬어.
저도 솔직히 부장님 좋아하지는 않는데요. 그렇다고 이 산중에 다치신 분을 놔두고 제가 어떻게 혼자 살겠다고 갑니까?
고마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부장님. 하나님께서 분명히 도와주실 겁니다. 저 부장님, 부장님이 저 싫어하실 줄 알지만 제가 저 기도 좀 해도 될까요?
해. 난 너 종교는 없지만 이번만큼은 당신 하느님한테 같이 기도하지. 어서 해.
네. 하나님 아버지, 이 산중에 갈 길을 잃은 어린 양 두 마리, 아니 세 마리가 있습니다. 주님의 어린 양, 주님의 능력의 팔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어 저희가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근데 내가 이제 당신 교회 다닌다고 그렇게 구박을 했는데 그런데도 하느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실까?
네, 꼭 들어주실 겁니다. 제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부장님의 하나님도 되시거든요. 자, 가시죠. 저한테 엎이세요. 조심하시고.
고마워.
네.
어서 오세요. 근데 일행분이 바뀌셨네요?
예, 그렇게 됐습니다. 오늘 메뉴는 뭡니까?
오븐 스파게티입니다.
아, 스파게티. 근데 스파게티는 배가 금방 꺼지던데.
모자라시면 뭐 밥 비벼 드시면 됩니다.
부장님 저 뭐로 드시겠습니까?
뭐 스파게티 먹지 뭐.
스파게티. 자, 그럼 스파게티를 두 개 주세요. 어? 아이고, 이거 빨리도 나오네.
이 오븐 스파게티의 장점은 바로 나온다는 거죠. 어떻게 뭐 입에들은 좀 맞으시는지요?
면이 좀 질기네요.
소스가 너무 짜.
면이 질기다.
그리고
소스가 좀 짜다.
여기 완자가 스펀지 같네요.
완자가 스폰지 같다. 종합해보겠습니다. 면이 질기고 소스가 좀 짜고 완자가 스펀지 같다. 뭐 이런 사소한 문제 빼놓고는 그럼 뭐 별다른 지적사항은 없으신 거네요.
그런 사소한 문제 말고는 아주 완벽한 스파게티네요.
벌써 일주일째지.
네.
살아있는 건지 죽은 건지 참.
등산 중 조난을 당했던 47세의 김모 씨가 조난 6일 만에 극적으로 구조되었습니다. 김 씨는 지난 6일 동안 뱀과 개구리 등을 잡아먹으며 연명을 했다고 합니다. 김 씨는 동료들과 함께 산행을 나온 후 혼자 길을 잃고 헤매이다 지나가던 행인에 의해서
기다려. 김중배예요, 김중배. 저 지금 살았네.
그러네, 그러네.
어?
야, 정말 천만다행이다. <laughs>
아유, 아이고 하느님 아버지. 하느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저씨, 천천히 좀 가라니까.
아유.